축하드립니다. 어반본부 오문영 지점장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매 분기 시상식 때마다 챔피언 혹은 2등 혹은 3등을 차지하고 계시는 오문영 지점장님. 아까 들려고 했는데 실패하셨습니다. 네, 본부분들이 함께 나오셔서 축하해주고 계십니다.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.
먼저 이렇게 그 영광스러운 자리를 준비하시는데 항상 애써주시는 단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오랜만에 그 사업단 행사에 참여하게 되니까 너무 좋은 게 반가운 얼굴들도 너무 많이 뵙게 되는 것 같고, 특히나 이제 다들 오랜만에 뵙게 되니까 좀 저한테 그 붓기랑 좀 살이 좀 빠진 것 같다 이런 소리를 들으니까 좀 개인적으로 더 뜻깊은 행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매일 보는 팀장님들은 잘 모르시거든요, 그거를. 그래서 우리 사업단 식구분들이 점점 그 모이는 인원이 계속 늘어나면서 급속도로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다는 걸 계속 느끼다 보니까 매 분기 시상식 때마다 좀 느낄 수 있었던 것 같고, 그런 초대형 사업단 이 총괄의 인원이라는 게 자랑스럽고, 앞으로는 특히 시상대에 오르기 위해서 예전보다 훨씬 더 좀 치열한 경쟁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작년 한 해 동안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은 우리 사업단과 본부 내에서 그리고 저희 위치에서 맡은 임무를 성실히 하면서 흔들리지 않고 집중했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본부장님을 좀 제가 보좌를 하면서 그 팀장님들께 소통의 창구 역할을 확실히 하고, 그리고 양질의 현장 경험과 프로세스를 전달을 하면서 그 영업 현장과 본부 내에서 모범이 되고 누군가 나를 좀 모방할 수 있게끔 성실히 영업 활동을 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그 자신이 좀 맡고 있는 역할을 각자 이렇게 지켜나가는 것이 사실 매우 어렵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모든 그 각 지점이라든지 본부 리더분들과 모든 팀장님들 그리고 총무님들께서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서로가 그 서로의 위치를 이해하고 존중하고 배려해야지만 나 자신도 좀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선한 영향력을 전달함과 동시에 사소한 언행으로 누군가를 실망시키지 않았을까 생각하면서 저희 위치에서 늘 각별히 주의를 기울이면서 그 영업활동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그 수원 어반본부 저희 팀장님들께서 항상 열정 넘치게 그 현장에서 어느 때보다 좋은 성과를 거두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그 본부의 분위기도 저희가 오픈 이래 가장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결과물로 이제 저희 본부를 대표해서 이렇게 귀한 상을 받게 되었고 굉장히 뿌듯한 하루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.
결국 우리가 이제 좋은 환경에서 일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사람은 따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내 가족이라든지 내 친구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영업 현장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지금 여러분들 옆에 있는 동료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서로 그 조력자가 돼야 되고 멘토가 돼야 되고 협력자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끝으로 이제 함께 일선에서 같이 발벗고 뛰는 우리 수원본부 팀장님들께 가장 큰 영광을 바치고, 아울러 함께해서 너무 든든하고 마음이 위안이 되는 우리 그 최대혁 본부장님 그리고 이현재 지점장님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자리 마련하시느라 애쓰신 우리 신경열 총괄 사업단장님과 행사 준비하느라 같이 고생하셨던 관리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